네, 여의도에 위치한 시범 아파트입니다. 준공연도는 1971년 준공이고요. 총 24개 동 1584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. 지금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요. 앞으로 새롭게 바뀔 예정이고요. 현재 세대는 36평형 룸 3개, 욕실 1개 구조입니다. 먼저 들어오게 되시면 거실 공간입니다. 거실은 단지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앞쪽으로 앞동과 단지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현재 세대는 인테리어를 한번 한 세대고요. 주방 뒤쪽으로는 주방은 이제 가스 쿡탑, 쌀 냉장고 빌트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. 이쪽은 제가 룸으로 치진 않았지만 다용도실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식자재 보관이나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. 바로 옆쪽은 이제 빨래 건조대, 뒤쪽은 세탁실입니다. 욕조로 되어 있는 화장실이 있고요. 바로 옆쪽은 이제 아주 넓은 안방 공간입니다. 안방도 거실 조망이 같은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두 번째 룸이고요. 두 번째 룸도 이제 마스터룸 못지않은 큰 크기의 방을 가지고 있고, 이렇게 옆쪽으로 수납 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서브룸과 방금 방 사이에는 이렇게 아주 넓은 수납 공간이 한 개 더 있고요. 이쪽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룸입니다. 세 번째 룸은 이제 복도와 연결되어 있어서 이렇게 채광이 들어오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, 마찬가지로 이제 옷방이 작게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제가 이제 영상을 시작한 현관 부분인데요. 이렇게 하나, 둘, 세 칸의 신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있습니다. 네, 여의도에 위치한 시범 아파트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